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가 고양경제자유구역 일산테크노밸리 첨단산업 육성을 위해 우리은행과 상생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고양특례시가 지난 이십칠일 우리은행 본점에서 이동환 고양특례시장, 조병규 은행장, 정진완 중소기업그룹장, 서오영 경기북부 영업본부장이 참석한 가운데 고양경제자유구역 일산테크노밸리 첨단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양기관은 정책금융 지원 프로그램 및 상품 서비스 개발과 지원, 첨단기업 투자 유치를 위한 협력, 지역 인재와 산업 육성을 위한 교육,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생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미래기업 유치와 더불어 특목고 설립을 추진해 고양시에서 육성한 우수한 인재가 고양시에서 좋은 일자리를 찾는 선순환을 구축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윤보영입니다.